한국인은 왜 회화가 안 될까요? 자, 제 생각인데, 자, 영어의 잔재라고 했습니다. 네, 거창한데, 자, 우리가 암기를 할 때 어떻습니까? 영어. 좌측에 영어, 그리고 해석된 한국어 순으로 암기를 합니다. 그래서 스쿨, 학교, 스쿨, 학교, 스쿨, 학교. 노트에 필기하면서 어, 스쿨, 학교. 암기할 때까지 합니다. 결국 과정이 어떻습니까? 영어를 보고 해석된 걸 입력하는 거죠. 결국 독해식 과정이에요. 그래서 영어를 쭉 나열하면은 보면은 한국어로 출력, 한국어로 출력, 독해를 잘한다는 거예요. 요 학습법을 그대로 제이외국어, 영어, 이 중국어가 됐던 일본어를, 일본어를 학습할 때 그대로 한다는 겁니다. 일본어를 적고 私は 저, 私は 저, 学生 학생, 学生 학생. 단어장을 쭉 만들어요. 그리고 무조건 암기예요. 전철 안에서도 눈으로 보면서 암기하는 거죠. 결국 학생을 보면은, 아니, 学生를 보면은 학생으로 바로 나오겠죠. 이게 어떻습니까? 독해죠. 私は学生です 하면은 아, 나, 私は는 저죠. 학생입니다. 바로 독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私は学生です 읽고 음, 단어를 이렇게 암기했으니까요. 私は 저는 학생, 어, 학생이었지? 입니다. 한 번 읽고 끝나요. 넘어가요. 우리의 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한국인이에요. 한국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어로 생각을 먼저 합니다. 나는 먼저 생각해요. 나는 뭡니까? 한국어로 먼저 생각하고 거기에 맞는 단어를 추출하는 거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본어니까 일본어 단어를 추출하는 거예요. 저는 한국인입니다. 얘기하고 싶은 거 일본 사람한테요. 저는 한국인이에요. 그러면 저는에 해당하는 단어가 뭡니까? 私예요. 학생은 学生고 입니다는 です예요. 하나하나 출력을 해서 맞춰서 나오는 거죠. 그게 회화예요. 우리의 뇌에서는 한국어에서 일본어로 요 과정이요. 머릿속에서 조합해서 나오는데 우리는 어땠습니까? 아까요. 일본어를 영어죠. 일본어 영어 보고 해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독해는 잘하고 회화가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어를 좌측에 놓고 그 다음에 일본어를 암기를 해야지 되는 거예요. 뇌의 흐름대로 과정대로 똑같이 단어, 초기 단어 암기 과정서부터 이렇게 회화 위주로 해야 된다는 얘기죠.
단어 암기 초기 할 때부터요. 그래서 school, 학교 반대죠. 이게 아니라 나는 쓰고 僕, 한국인 쓰고 韓国人, 입니다 쓰고 です, 뭐腕時計 쓰고, 아니, 여기는 손목시계 쓰고腕時計 쓰고 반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회화 위주로. 그러면 바로바로 출력이 돼요. 나는 한국인입니다 생각하니까 僕は韓国人です 출력이 가능하다는 거죠.